민주당은 그동안 이제 총선 공약으로 간병비, 대학생 기숙사, 그다음에 청년 교통 패스 등 주로 국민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단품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오늘부터는 단품 대신 종합 세트 공약을 발표하게 됩니다. 첫 순서는 국가 소멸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의 저출생 대책으로 정했습니다. 지금까지 출산율 제고를 위한 정책은 수십 년 동안 매년 수십조 원 이상의 돈을 써왔지만 합계 출산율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 기존 정책의 한계가 드러났다고 봅니다. 민주당은 기존 저출산 대응 정책에 대한 반성에서 출발합니다. 결혼을 미루고 출산을 꺼리는 것은 우리 사회가 살만한 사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출생 대책을 대한민국을 살고 싶은 매력적인 나라로 만드는 데에 두고자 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이번 저출생 대책에서 주거, 자산, 돌봄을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패키지를 구성했습니다. 특히 주거는 저출생 대책의 가장 핵심으로 봅니다. 결혼과 출산 가정에 대한 주거 지원을 분명히 한다는 것은 우리 민주당의 가장 우선적인 정책이 될 것입니다. 주거, 자산, 돌봄의 세 개의 축으로 지원 대책을 마련하고 그 아래에 일가정 양립을 위한 여성의 경력 단절 방지책과 남성 육아휴직 활성화를 내세울 것입니다. 오늘 마침 국민의힘도 저출생 대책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여당이 야당을 따라하는 재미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상대를 죽이는 증오의 정치에서 벗어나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정책 경쟁은 매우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정책은 허풍을 떨거나 선거용 급조여서는 안 됩니다. 선거를 앞둔 정부 여당의 무책임한 선심성 내던지 공약에 맞서서 민주당을 나라를 걱정하고 미래를 생각하는 민주당의 철학과 비전이 담긴 매력적인 정책과 공약을 계속해서 발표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